지난 오월 일제히 연중 최고점을 형성했던 원자재 가격의 하락세가 완연합니다. 오늘 더구루에서는 리튬과 구리 등 원자재 이야기 알려드립니다. 먼저 칠레가 내년 리튬 생산량을 올해보다 일만 톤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다는 소식입니다. 칠레 구리위원회 코칠코는 이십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올해 칠레 리튬 생산량은 이십칠만 오천 톤, 내년에는 이십팔만 팔천 톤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글로벌의 경우 올해 십일만 칠천 톤, 내년엔 십구만 천 톤의 리튬 공급 과잉이 벌어질 것으로 관측했는데요. 리튬 수요가 전기차 부문을 중심으로 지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코칠코는 향후 이 년 동안 신규 프로젝트들이 본격 생산에 들어가는 만큼 공급 과잉 현상이 빚어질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이어서 페루로 가보겠습니다. 세계 삼 위 구리 생산국인 페루가 올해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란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빅토르 고비츠 에너지 광산협회 회장은 지난 이십 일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페루는 올해 이백칠십만에서 이백팔십만 톤의 구리를 생산할 것으로 보인다며 정부의 목표 생산량인 삼백만 톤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페루 정부 공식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구리 생산량은 총 백이십구만 톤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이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지난해 페루 광산은 총 이백칠십육만 톤의 구리를 생산했죠. 페루의 구리 생산량 감소는 최근 경기 침체와 맞물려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수급에 따라 들썩이는 원자재 가격, 과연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관련 내용은 이정환 교수가 분석했습니다.
구리는 전통적인 산업의 중요한 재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전선이라든지 파이프라든지 제조업에서 대부분 활용되는 이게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구리의 수요가 증가한다, 구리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전 세계 제조업 경기의 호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때문에 구리는 닥터코퍼란 별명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천십 년대 들어서 구리가 새로운 자원으로서 또 각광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에너지 전환하고 관련이 깊죠. 에너지 전환이란 것은 기존의 화석 에너지에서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을 의미하고요. 전기차로의 전환 이런 것들을 통칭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풍력이나 태양력 발전을 할 때 풍력 터빈 같은 경우에는 구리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전기차의 모터 역시 기존보다 구리가 훨씬 많이 들어간다. 근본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재생 에너지들은 아무래도 해상 풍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닷가에 세워진다든지 태양광이 좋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덜 사는 지역에 세우는 경우도 많은데 이를 연결하려면 전선이 또 많이 필요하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구리 소비량이 늘면은 제조업이 활황이라는 표시, 경기가 좋아진다는 의미로 해서 해석을 해서 경기 변동성이 민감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신재생 에너지와도 이제 관련성이 깊으면서 가격이 좀 트렌드를 가지고 상승하는 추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리는 이제 공급을 좀 쉽게 늘리기는 어려운 상품이고요. 왜냐하면 이제 기존에 워낙 많이 채굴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드문 금속은 아니지만 이제 채산성이 있는 곳들을 가려고 하면 높은, 흔히 말하는 광산의 깊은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비용도 많이 들고 개발 비용 같은 것도 어려워지고 있다. 그러니까 구리 채굴이 점차 어려워진 양상들도 있고 아무래도 친환경적인 요소가 강조가 되면서 지역사회에서 불만이 많은 경우 아무래도 깊게 채굴하다 보면 또 환경오염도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부가적인 요인 때문에 구리광산 새로 개발하거나 깊게 파거나 이런 것들이 모두 문제가 된다라고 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어떤 추세, 그 경기 변동적인 차원이 컸는데 지금 추세적 요인에 경기 변동적 요인이 같이 겹쳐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